안녕하세요, 다해다육입니다. 제가 정리를 하다가 힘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고 또 수다를 떨고 있네요. 지금 보이는 이 하얀색 트레이는 사 단짜리인데 제가 저희 근처에 있는 생활디시마트에서 이걸 구입해 갖고 왔죠. 근데 생각보다 이 트레이가 탄탄하고 아주 유용하게 잘 지금 쓰여질 것 같아요. 고심을 고심을 해서 어느 걸 사갖고 오려나 아주 한참 들여다보다가 이 아이를 픽해서 이렇게 저희 집에 데리고 왔어요. 뒤에 발코니 있는 아이들은 이제는 더 이상 냅둘 수도 없고 새들의 피해도 많고 기온도 이제 떨어지고 영하로 내려갈 날이 이제 금방금방 다가오니까 그냥 이참에 아예 좁은 베란다지만 베란다에서 아이들을 잘 케어해보자 그런 마음에서 제가 이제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바람개비를 사려고 마트에 갔었는데 바람개비는 지금 아이들이 더 극성을 부리는 것 같아서 포기하고 저희 집 안에서 제가 그냥 케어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더라고요. 요 트레이는 사 단인데 저희 집 발코니 아이들을 충분히 넣지는 못하고 요렇게 일단 넣어보는 대로 자리를 이제 앉혀주고 부족하면 또 하나를 더 구입해서 옆에다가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밑에 바퀴가 있어서 이동하기도 이렇게 괜찮은 것 같고 살살 이동해야 되겠죠. 다육이들을 또 많이 올려놓으면 무게감이 있어서 잘못하면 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이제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고, 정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뒷베란다에서 앞베란다로 들고 나르고 하는 게 엄청나게 또 큰 일이네요. 해보니까. 그리고 지금 보이는 요 조그만 빗자루는 모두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요 빗자루가 아주 베란다에서 사용하기는 너무 좋아요. 작은 먼지나 뭐 마사 떨어진 거 이런 거 아주 그 자리에서 싹싹 쓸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요 벽에 있는 베란다 걸이대 난간에 이렇게 고정을 해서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서 여기다 꼽아 놓고 수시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십팔 점 구 도이네요. 해가 오늘은 쏙 들어가 있어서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이제는 기온이 점점 이제 요 온도보다 뚝뚝 떨어질 것 같고, 아이들이 저희 집 좁은 베란다에서 자리 다툼은 이제 상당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다육이들 엄마니까 싸우지 말고 골고루 자리를 양보해주면서 아주 내년 봄까지는 잘 지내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정리를 하려면 한참 남았어요. 이 선반도 절반은 지금 비어있죠. 제가 보이는 요 몇 칸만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 지쳐서 손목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해서 잠시 이제 멈춤을 했죠. 밖에 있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십이월 초까지는 밖에서 이렇게 지내다가 제가 기온이 갑자기 영하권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얼른 이제 자리를 비어있는 자리에다가 아이들을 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아이들이 정리하고 난 일부 정리했지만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같이 이렇게 옹기종기인 모습이 보기가 좋아요. 그쵸? 정리가 다 되면 제가 다시 또 힘내서 정리를 하고 다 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저희 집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정리를 해야 되니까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